오늘 말씀은 신명기 이 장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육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로 끝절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로 삼십칠 절. 네, 다 찾으셨으면 이십육 절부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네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오늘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시혼이 그의 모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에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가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신명기 이 장 후반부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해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보여주시고자 한 땅, 보이는 땅을 보여주셨고 열어주시기로 결정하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였고 그들의 불신앙과 불순종은 결국 가데스 바네아 광야에서 삼십팔 년이라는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시간들을 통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셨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훈련을 시키시죠. 여전히 부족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모습이었지만 그럼에도 그, 그들을 끌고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하는 여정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여정과도 흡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를 믿는 삶이 바로 열매로 나타나고 말씀대로 온전히 살아가면 좋겠지만 우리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불충성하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이 이런 우리를 왜 부르셨나? 우리가 예수를 믿는 연수가 차가면 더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여실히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그런 우리들을 바꾸시고 변화시키셔서 결국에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실 것이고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 선물로 우리에게 주길 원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성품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우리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가나안 땅 이제 정복함에 있어서 이제 헤스본 땅을 정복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헤스본 땅을 정복하면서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는 세 가지의 태도로 함께 크리스천의 마땅한 세 가지의 태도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아, 세일들과 모압, 모압 땅을 지나서 이제 아모리 땅이었던 헤스본 왕, 그 시혼을 맞, 맞게 됩니다. 이제 이 시혼 왕을 거쳐야지만 이제 가나안 땅을 갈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아, 이때 모세와 그 백성들은 어떻게 왕에게 태도를 취하는지 먼저 첫 번째로 이십육 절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평화의, 평화의 말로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어, 먼저 무력으로 군대의 힘으로 정복하기 원하지 않으셨고 화평으로, 평화로, 평화로운 방법으로 정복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시혼과 처음부터 싸우려 하지 않았고 평화와 존중하는 태도로 이방 나라 왕에게 존중하며 묻습니다. 그 땅을 지나가기에 앞서서 그 땅을 다스리는 왕에게 <clears throat> 정중하게 요청합니다. 당신은 나에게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라. 왜냐하면 우리가 헤스본 땅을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 땅을 나아갈 때 우리가 양식이 필요한데 우리가 마땅히 돈을 지불하고 너희에게 양식을 얻기 원한다. 그리고 우리가 돈을 지불하고 물을 얻기를 원한다고, 그리고 나에게 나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고 모세는 요청합니다. 전쟁을 치르지 않고 먼저 평화적인 방법으로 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모세는 평화로운 말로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동시에 그 땅들을 정복하는 것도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먼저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그 땅을 정복함에 있어서 평화로운 조약으로 정복하길 원하셨죠. 모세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시혼 왕에게 존중하면서 평화로운 말로 제안한 이 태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대하는 태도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결국 세상으로 파송되어진, 세상으로 보내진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화평을 전하는 자로, 평화를 만들어내는 자로, 피스메이커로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동시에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좋은 것을 좋은 것, 좋은 게 좋은 걸로 여기며 살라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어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세상에게 요구하는 것은 바로 평화로운 말, 평화로운 삶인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있는 가정과 직장에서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난다는 것은 어떤 거창하게 어, 우리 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놀라운 일들이 삶에서 일어나고 이런 큰 거창한 거라기보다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믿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가 있는 곳에서 흘러가는 것이죠. 욕심과 탐심과 거짓으로 정죄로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태도는 긍휼함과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평화로운 마음입니다. 우리를 평화를 만들어내는 자들로 부르신 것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우리 교회에게 반응하던, 교회, 교회에 손가락질하던, 교회를 욕하던 상관없이 우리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사랑해야 하고 그들에게 평화로운 말로 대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그 세상을 살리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도 세상을 향한 태도가 평화로운 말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있는 가정이 비록 믿지 않는 남편과 자녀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통해 평화가 드러나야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화평이 흘러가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삶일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마땅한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계신 그 가정이, 그 일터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화평과 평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귀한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크리스천으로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태도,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입니다. 헤스본 왕 시혼은요, 모세의 평화로운 화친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모세가 화평으로, 평화로 어, 우리가 이 땅을 지나가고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구할 것을 요청했지만 헤스본 왕은 단칼에 거절합니다. 그러나 이 시혼 왕의 거절조차도 어떤 시혼의 개인, 시혼 왕의 개인적인 감정으로 결정되지 않았고 하나님이 개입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삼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네, 시혼 왕이 단칼에 거절해요. 아니야, 너희는 여기를 통과할 수 없어. 그런데 그 마음을 움직이시는 것이 누구였냐면 바로 하나님이셨다고 오늘 본문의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마치 평화로, 평화로 그 땅을 취하게 하게끔 하고 시혼 왕을 조종해서 전쟁을 조종한 것이 아니라 이 왕은 원래 하나님을 뭐 알지도 못하는 이기적이고 고집이 센, 그냥 하나님 믿지 않는 이방 나라의 신 왕이죠. 그런 왕을 이것은 하나님께서 완강하게 하셨다는 것은 그렇게 없었던 마음을 만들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를 그냥 그런 고집에, 그 죄성에 버려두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왕의 고집스러운 그
교만함을 버려두셨다는 거죠. 완강하게 내버려 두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을 결국 허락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하시고 이 전쟁이, 이 가나안 정복이 너희들의 손에 달린 게 아니라 내 손에 달린 거라고, 이 전쟁이 나에게 속했다고 하나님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이 전쟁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넘겨주다라는 단어입니다. 삼십 절 중반절에도 그를 내 손에 넘기시려고, 그리고 삼십일 절에도 중반절에 그의 땅을 내게 넘기노니, 그리고 삼십삼 절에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그리고 삼십육 절에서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네, 그래서 결국 시온 땅에서의 전투에서도 승리하게 되는데요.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대가 전쟁을 많이 치러서 경험이 많았기 때문에 승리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 시온 왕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셔서 전쟁을 치르게 하셨고 그 전투에서도 승리하게 하시고 넘겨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라고 본문의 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넘겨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싸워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승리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이스라엘의 백성을, 백성에게 승리를 안겨주신 것입니다. 이 가나안 정복, 가나안 땅의 전투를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요? 이, 이걸 문자 그대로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과 믿음으로 겨뤄서 싸워서 그렇게 우리의 고집으로 승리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렇게 적용해야 할까요? 네, 그렇지 않죠. 이것은 우리 신약 시대에 이르러서 사단과의 전투로 우리는 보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악한 영과의 싸움, 우리의 싸움은 악한 영과의 싸움이죠. 그리고 더 정확히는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있는 내 자신과의 사실은 싸움입니다. 그래서 그 이 완악한 시온 왕의 모습은 어쩌면 우리의 모습일 수 있고요. 우리는 이 믿음의 전투를 사단과 그런 나를 넘어뜨려간 사단과 내 자신과의 싸움으로 결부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요, 사단과의 계교에 어떤 악한 세력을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나의 죄성도 나의 결단과 힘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힘은 오늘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그분의 다스리심이 우리를 붙들어 주셔야지만 우리는 이 땅에서 죄로 가득한 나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땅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오늘도 내 삶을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의 그 은혜가 나를 다스려 달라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붙드는 것만이 우리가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붙드신다는 그 사실이 아니면 하나님, 내가 한 발자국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죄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고 하나님을 붙드는 것만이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될, 세상에서 살아가야 될 태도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삼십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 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아모리 사람의 시혼 땅 모든 땅을 점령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땅이 있었습니다. 그 땅은 암몬 땅이었습니다. 그 땅이 어, 왜 하나님께서 암몬 땅과 그 땅을 금하셨는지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지 않지만 중요하신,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땅을 총 점령하지 못하도록 금하셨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너희가 밟는 모든 땅을 주실 것이라는 약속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땅을 밟기만 하면 밟은 만큼 다 주시겠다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잘해도, 아무리 힘이 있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신 땅은 절대 넘봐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행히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고 금하신 땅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정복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금하셨기 때문입니다. 저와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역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허락하지 않으시고 금하신 영역도 있으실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금하신 영역은 무엇이 있으십니까? 그것은 우리의 재정적인 영역일 수 있고 성적인 영역일 수도 있고 어떤 인간 관계의 영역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영역은 성도님들 자신이 더 잘 아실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믿음으로 정복하고 그 땅을 취하고 내가 자유롭게 이 땅에서 복음 안에서 자유롭게 사는 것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우리에게 복음으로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에게 때로는 율법의 매임이 필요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율법이 필요해요. 그 율법이 어쩌면 나를 정죄하는 걸 수도 있지만 나를 나로 하여금 양심의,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하나님께로부터 죄송한 마음을 들게 하고, 아, 우리가 그 길로 가면 안 되지 깨닫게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이 땅을 정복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멈추라고 하면 우리는 매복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일 수 있겠습니다. 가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우리가 멈춰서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신 것을 아, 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안에서 아, 누리며 사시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 원하십니다. 어, 이 세상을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어떻게 살면 가장 행복한지 하나님이 가장 잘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복되고 행복하게 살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결국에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참된 평안을 누리고 참된 만족을 누리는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우리를 옥죄고 우리를 정죄하고 뭐 하지 말라, 뭐 해라, 우리를 그렇게 우리를 그 바운 그 선 안에서 답답하게 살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고, 죄가 죄인 줄도 모르는 세상에서 우리를 끄집어 내셔갖고 진짜 이 땅에서 안식과 평화와 기쁨과 만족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고 믿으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안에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 가지로 제가 짧게 나눴는데요. 첫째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갈 때 평화로운 삶을, 평화로운 삶으로 이 땅의 평화를 나타내는 삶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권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을 지키는 삶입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평화를 전하고 이루어 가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평화와 사랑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수 조건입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하늘에 나는 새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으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아야 되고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은 쳐다보지도 말아야 합니다. 오늘도 나의 자아는 철저히 죽어야 되고요. 주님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 길을 먼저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평화를 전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철저히 금했던 삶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 능력을 오늘 기도 시간에 충분히 부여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결단으로 잘 안 되는 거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예수님 붙들어야 되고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께 엎드리는 것만이 우리에게 소망이고 이 땅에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주님 붙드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평화를 전하고 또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분이 금하신 것을 쳐다보지도 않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모세가 시온 땅을 점령하는 이 모습을 통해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툼과 분쟁과 시기로 부르지 않으셨고 평화와 화평을 전하는 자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줄 믿습니다. 주님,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서 함께 손가락질하고 정죄하는 자리에 서지 않게 하시고 세상을 오늘도 사랑하시고 세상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 교회가 세상을 불쌍히 여기며 세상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주님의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삶을 오늘도 다스리시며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겸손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충분히 누리지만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철저하게 지킬 수 있는, 거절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